두 번째 시간은 6월 선정된 책인 아니타 무르자니의 나로 살아가는 기쁨이라는 책에 대해서 먼저 독후감을 미즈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책이 쓰여진 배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인 아니타 무르자니는 임사체험 당시 죽음으로 계속 여행을 할지 아니면 삶으로 다시 돌아올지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결국 삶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것은 아니타가 자신의 본질을 깨달은 후에 삶에서 아직 다 이루지 못한 목적 같은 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치유하는 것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삶으로 돌아오게 되면 알므로 만신창이가 된 몸은 삽시간에 나으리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 그동안 두려움과 공포를 비롯해 수많은 심적 고통으로 가득했던 인생을 바꾸어 삶에서 천국을 살고 싶어 했었습니다. 아니타는 어린 나이에 또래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다 보니 늘 사람들로부터 피해를 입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스스로 자신이 무가치하고 사랑받을 수 없다고 느꼈는데 괴롭힘의 경험이 자존감을 없애버렸다고 소개합니다. 아니타가 임사체험을 하는 동안 존재 자체만으로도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이 우주의 모든 면에서 특별하고 가치 있고 진실로 아름답고 장엄하고 강력한 창조물임을 깨닫게 됩니다. 나로 살아가는 기쁨, 이 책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받아들여온 주된 신념들이 어떻게 잘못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신념으로 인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제대로 만끽할 수 없고 삶이 힘들 수밖에 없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신념의 대부분은 내가 진정 누구인지, 얼마나 장엄한 존재인지를 모르고 사랑이 아닌 두려움을 선택하거나 우리 모두가 하나가 아닌 분리되었다고 여긴 결과들로 보입니다. 그 신념들 중 제 가슴에 와 닿거나 신선함을 주는 신념들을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이다. 나의 이익보다는 타인의 이익을 우선 배려해야 한다고 도덕 시간에 배우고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아니타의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나에게 없는 것을 남에게 줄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 자신부터 사랑해야 한다. 자신부터 사랑하지 않으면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할 수 없다. 남 모르는 약점도 갖고 있고 비판받으면 무너지기도 하고 실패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한 인간적인 당신, 그 당신 전부를 사랑하는 것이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진정한 사랑은 모두가 등을 돌릴 때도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두 번째, 영적인 사람은 에고가 없다라는 신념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잣대로 종교 지도자나 수행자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에고는 우리의 적이 아니고 초월해야 하는 것도 아니다. 에고는 이 물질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꼭 필요하다. 우리는 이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온갖 다채롭고 대조적인 성질들을 통해 분리와 이원성을 경험하고 싶어서 이곳으로 왔고, 에고 없이는 이런 경험은 불가능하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이기적이지 않다. 자신을 사랑하고 에고를 포용할수록 에고를 초월해 영원한 자아를 알아차리기가 더 쉬워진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고 전체의 일부라는 알아차림과 에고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이 삶에서 꼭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늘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신념이 있습니다. 자기계발서나 시크릿에서 종종 보이는 문구이기도 합니다. 아니타의 메시지는 두려움을 느끼거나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그 느낌과 싸우지 말고 그런 생각을 한다고 자신을 심판하지도 말자. 그보다는 그런 감정과 생각을 인정하고 온전히 느껴보자. 그래야 그 감정들을 해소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낀다고 해서 실패한 것도 아니고 수행이 부족한 것도 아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나 자신으로 사는 것이다. 우리 자신을 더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길수록 기쁘게 사는 것이 점점 더 자연스러운 일이 되고 자신을 사랑할 때 긍정적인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아니타가 제시한 거짓 신념 중 몇 가지에 대하여 간단히 그 메시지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이 책에서처럼 거짓 신념에서 벗어나 이 세상을 천국처럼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 모두가 아니타처럼 임사체험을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대신 아니타가 전해주는 메시지를 수용하고 일상에서 계속 적용해 볼 수도 있거니와 명상을 통한 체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질문 사항이 한 두 가지가, 세상에서 에고를 갖고 살아가지만 에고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가 불명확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에고에 대한 정의와 이 물질 세상에서 에고와 더불어 균형을 유지하며 잘 살아가기 위한 좋은 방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은 적성에도 맞지 않고 좋아하지도 않지만 생활을 영위하기 위하여 어쩔 수 없이 그 일을 계속해야만 할 때도 있고, 즐겁긴 하지만 돈 버는 일과는 거리가 멀 때 사람들은 방황하기 마련입니다. 이 책의 내용대로 한다면 자신을 진정 사랑한다면 후자를 선택한다는 것인데 그 선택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교장 선생님의 조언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책 지난번에 우리 영성 독서클럽에서도 이 책 말고 다른 책이 또 한 권 있었죠. 이분은 이제 그 영어로 됐지만 그 인터넷에서 anitamurji.com이라고 하는 자기 사이트도 운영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그 영적 질문, 자기 삶에서의 문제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주고 있는데 그 어떤 승려나 목사들보다 답이 더 탁월해요. 승려나 목사들은 생각으로 답하는데 자기가 배운 고정관념 속에서 이 사람은 자기 체험으로 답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가 좀 잘 되시는 분은 한번 들어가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진리라고 하는 것은 자기 생명으로부터 오는 거기 때문에 생명이 직접 체험하고 자기가 인정하고 좋다고 받아들인 거는 그 어떤 논리나 무슨 선입견이나 이론 가지고도 그거를 부술 수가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 아니타 무르자니는 정말 자기가 느낀 걸 솔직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학문이 어떻든, 뭐 성직자들이 어떻게 얘기하든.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이렇게 관점이 이렇게 신선한 측면이 있는데, 기존의 고정관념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될지는 이제 각자의 몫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지금 질문하신 거를 우선 두 가지 먼저 답변을 드리면, 치매 환자한테는 나가 없다. 근데 에고는 그 본질이 뭐로 구성되어 있느냐면, 끝없이 에고는 걱정, 근심, 염려하는 게 본업이에요. 이 나라는 거를 어떻게 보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 존재로 사는 얘기를 지금 아니타 무르자니가 하고 있는 거예요.